안녕하세요. Flame War라는 작품을 발표할 송다혜, 박정아입니다. 발표는 작품 소개, 작품 구성, 기대 효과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작품의 이름인 Flame War는 사전적 의미로 특정 주제에 관련된 적극적인 논쟁을 일컫는 용어로서 상대방에 대한 비판뿐만 아니라 주제와 동떨어진 모욕이나 비평을 말합니다. 또한 악성 댓글에 대한 영미권과 유럽의 표현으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정보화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하루도 빠짐없이 인터넷과 연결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핸드폰으로 뉴스를 확인하고 개인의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거나 다른 사람의 삶 또한 모니터를 통해 관찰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인터넷이란 공간을 쉽게 드나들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장점이 있지만 익명성이라는 단점 역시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만 가질 수 있는 익명성을 악용해 악성 댓글의 문제와 심각성을 interactive media art를 통해서 보여주고자 합니다. 표와 같이 사이버 모욕 명예훼손 건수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도 이후에도 신고의 수는 여전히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악성 댓글로 인해 일어나는 사회적 문제로 연예인들이 고통을 호소하는 일이 잦아들고 일반인들도 피해를 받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무심코 쓴 댓글 하나가 자신을 끝까지 따라다니며 괴롭히고 삭제를 해도 잠시뿐인 상황을 연출하여 관람객들에게 악성 댓글의 두려움을 알려주고 실제 사례들을 통해 경각심을 일깨워줄 것입니다. 전시장에서 관람객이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하는 일 인 방송 크리에이터가 되어 자신을 향한 악성 댓글에 괴롭힘 당하는 모습을 연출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작품 소개와 기대 효과를 발표할 박정아입니다. 저희의 작품 시나리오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전시장에 관람객이 입장하게 되면 화면 속에 그들의 모습이 등장하게 됩니다. 두 번째, 등장과 동시에 악성 댓글이 관람객 중심으로 둘러 감싸게 됩니다. 세 번째, 관람객이 좌우로 이동하게 되면 관람객을 둘러싼 댓글이 함께 움직입니다. 마지막으로 관람객 앞에 놓여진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누르게 되면 댓글이 이 초 동안 사라집니다.
이는 자신이 원치 않는 악성 댓글을 지우려고 해도 일시적일 뿐 계속해서 자신을 괴롭히는 것을 연출하기 위해서입니다. 쓰리디 모델로 가상 공간을 연출한 이미지입니다. 사람의 움직임에 따라 댓글이 이동하는 모습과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눌렀을 때 댓글이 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악성 댓글에 대한 경각심을 주기 위해 옆 벽면을 활용하여 악성 댓글에 관련한 실제 사례와 관련 다큐 영상들을 재생해 관람객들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최종 전시장 구성 모습은 보시는 바와 같은 이미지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사람을 인식하기 위한 키넥트를 선반에 설치하고 체험을 위한 키보드는 관람객 바로 앞에 배치하여 동선 안내가 필요 없이 전시를 편하게 관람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마지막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관람객들이 악성 댓글의 문제점과 심각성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interactive media art를 통해 다감각적인 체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악성 댓글로 인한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악성 댓글의 심각성은 댓글을 받아본 사람만이 이해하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전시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악성 댓글은 자신을 계속 따라다니는 꼬리표와 같은 존재로 항상 괴롭힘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체험하는 잠시 동안이라도 악성 댓글의 불쾌함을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체험형 전시로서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전시와 관람객의 상호작용을 통해 비로소 작품이 완성될 것입니다. 이상 졸업작품 기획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